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어제 김건희 특검 관련해서 검사들 한 사십 명이 이제 사-, 어, 입장 표명을 하고 검찰이 이제 복귀하겠다고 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어, 오늘은 그 이어서 과연 왜 복귀 요청을 한 것인지, 그리고 이 특검 검사들이 정말 검찰로 돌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수사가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이런 것들, 그리고, 어, 현재 어떤 특검 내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 예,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민중기 특별검사팀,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특검팀에 파견된 검사 전원이 원대복귀 희망한다, 이런 입장문을 냈잖아요. 그런데 그 단서가 있어요. 진행 중인 사건을 마무리한 다음에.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출범한 지 이제 백 일 된 특검 입장에서 보면 이제 큰 암초를 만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특검이 세 곳이잖아요. 세 개의 특검인데 검사가 한 백십구, 백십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구십구 명의 검찰 수사관이 파견돼 있어요. 검사들뿐만 아니라 이제 검찰 수사관들도 마찬가지죠. 검찰에서 파견 나왔는데, 어, 끝나고 돌아가면 돌아갈 데가 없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김건희 특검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제 차장 부장검사급이 한 여덟 명 되고, 그래서 포함해가지고 한 사십 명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금 정도 되면 이제 청주지검, 창원지검, 웬만한 이제 인선의 어떤 검찰청에 정원과 맞먹는 규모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검찰에서는 지금 완전히 아우성 아닙니까? 민생 사건이 지금 완전 적체돼서 검사들이 매일 야근하고 이제 죽겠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내란 채상병 특검팀에도 각각 그 한쪽에 오십육 명, 그리고 이제 열네 명, 뭐 이렇게 다 내란 특검 오십육 명이나 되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채상병 특검은 열네 명이 지금 파견되고 근무 중입니다. 일단 김건희 특검틀의, 특검팀의 어떤 수사의 일 등 공신은 바로 검사들이에요. 어, 민중기 특검이 판사 출신이잖아요. 수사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또 압수수색 영장이랄지 이런 것도 할지도 모르고, 수사를 할 수사의 전문성이 전혀 없어요. 결과적으로 밑에 있는 검사들이 이제 알아서 수사를 한, 한 건데, 아마 이 검사들이 이제 파견됐을 때는 아마 그랬을 거예요. 내가 이거 열심히 하면 나중에 승진이랄지 이런 데 아마 영향이 있을 것이다 하고 아마 사리를 바쳐서 다 했는데, 결과적으로 특검이 끝나고 나면 돌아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또, 어, 나중에, 에, 또 검찰청 폐지하고 나서 검찰청에 폐지된 거에 대한 또 부담감, 그게 또 원성을 들을 수 있고 이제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김 여사 관련, 김, 김건희 씨 관련된 특검, 여기에 수사했던 검사들이 실제로는 상당수가 중앙지검에서 수사했던 검사들이 특검으로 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팀에는 그 뭐 스모킹건으로 꼽히는 것이 증권사하고 김건희 씨의 어떤 녹취록이었잖아요. 이런 걸 그 찾은 것도 검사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검사들이 수사를 열심히 해가지고 김 여사를 음, 법원에 넘겼죠. 그리고 건진법사 그 안에 이제 김건희 씨와 관련된 거에는 이제 도이치모터스가 있고 건진법사를 여러 개 있잖아요. 건진법사 수사팀도 마찬가지예요. 서울 남부지검에 있던 검사들 그대로 옮겨온 거고, 또 공천개입 의혹과 관련된 수사팀은 창원지검에 있던 검사들이 그대로 옮겨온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원래 검찰에서 수사하던 것을 자리만 바꾼 거예요. 그래서 특검으로 그냥 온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말만 특검이지 검찰청 검사가 수사하고 있는 거와 다를 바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일단 뭐 특검팀에는 검찰 수사 단계에서 있던 증거들 가지고 사실은 김건희 씨를 구속을 한 것이다. 뭐 새롭게 드러난 거 가지고 구속을 한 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파견 검사들이 뭐 피의자 조사도 하고 법리도 검토하고 압수수색 현장도 지휘하고 영장 및 공소장 작성 등 이 모든 것을 특검팀에 있는 검사들의 핵심 역할을 맡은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일하, 열심히 일하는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검찰로 돌아가서 뭔가 자신에게 어떤 혜택, 뭐 승진, 그 다음에 보직 이런 걸 생각하고 열심히 일했는데 검찰청 폐지를 골자로 하는 정부 조직법 개정안이 통과돼 버린 거예요. 결과적으로 돌아갈 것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법안을 보니까 일단 검찰 그 폐지는 한 이유는 지금 검찰의 중대수사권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못 가지게 한다는 거고, 수사기소 분리하면서 수상검사가 재판에 못 들어가게 하잖아요. 아, 수사검사 재판에 들어가야지 유죄를 받아낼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못 들어가게 하겠다는 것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원칙적으로 얘기한 거 아니에요? 이걸 뭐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사건에 적용을 해서 무죄를 받게 만들려고 한 것이다 이런 논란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특, 그런데 특검은 수사도 하고 영장도 청구하고 기소도 하고 재판까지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검찰에 무소불위를 주지 않겠다고 했는데 검찰권 다 뺏고 특검에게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되고, 경제 결과적, 이제 결과적으로 따지면 특검 자체가 국민의 특검이 아니고 민주당의 특검이 아니냐. 그럼 자기들이 민주당이 어떻게 보면 하수인 역할을 하는 그런 자괴감이 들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일단 검사들이 도중에 이제 검찰을 복귀하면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첫 번째는 그 추가 수사 사건은 차질 불가피하죠. 왜냐하면 이제까지 한 사건 자체는 이제 기소를 할 수 있었지만 지금 남아있는 사건이 김여사 금품 수수랄지 공천 인사 개입이랄지 국가자산 사적 유용 사건이랄지 이런 것들이 객관적 물질은 이제 정황 증거를 수집해야 하는데 수사 인력이 빠져나가면 결국 하지 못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특검법 시행으로 검사를 더 투입했다는 거잖아요. 더 센 특검법에서는. 근데 그 투입한 검사들이 와서 잘할 수 있겠어요? 원래 하던 검사들이 와서 빠져나갔는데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국 김건희 특검 수사는 차질 불가피하다. 그 다음에 이제 공소 유지도 마찬가지죠. 기소를 했으면 수사검사 들어가서 재판에 관여해야 하는데 수사검사들이 다 빠져나가 버렸다? 그러면 공판에 누가 관여하죠? 재판만 하는 검사가 관여했을 때 이 사실과 내용 이런 걸 다 알 수가 없잖아요. 수사 과정에서 어떤 현장 감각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사실은 무죄를 유죄를 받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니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그랬잖아요. 취임한 뒤에 어? 원칙적으로 수사 직접적인 수사 사건들에 대해서 다 타청 파견을 금지한다. 그러니까 이 사건을 수사하고 기소를 했는데 다른 청으로 간 사람은 이 재판에 참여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직무대리 발령해갖고 참여해서 유죄를 받아놨는데 이제 전력 투구했거든요. 그러면 그것은 사실은 이제 공소 유지 측면에서 보면은 특검과는 이제 모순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검찰의 수사권은 뺏어놓고는 특검 수사는 확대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특검이라는 것은 이제 보충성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보충성이란 뭐냐면 경찰과 검찰의 수사를 제대로 않는다랄지 또 공정하게 안 할 때 특검이 하는 건데 지금 김건희 특검은 뭐죠? 지금 무분별하게 수사를 지금 확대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뭐 김여사 측근을 불리는 아이엠에스 모빌리티 이것이 집사 게이트라고 언론에 보도되니까 이거 수사해가지고 구속시켰잖아요. 근데 김건희 씨와 관련된 관련성은 전혀 아직까지 밝혀내지 못했어요. 거기에다가 뭐 해군 함상 함정의 선상 파티랄지 서울 종묘 차담회, 뭐 비서관 자녀 학폭 무마우모, 심지어 뭐 민간인 대통령 전용기 탑승 이런 것까지 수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검사들 입장에서는 미칠 지경이죠. 수사 대상에 대해서 중요한 사건만 수사해야 하는데 뭐 그렇게 민주당이 얘기했던 먼지털이식 수사를 특검이 계속 시키고 있는 거죠. 그럼 피로감이 엄청나죠. 이제 짜잘짜잘한까지 있는 거 없는 거 다 골라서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하라고 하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은 결과적으로 언론과 정치권, 언론과 민주당이 어? 신정부성의 언론과 민주당이 제기한 의혹은 다 수사를 해야 하냐.
어, 이건 특검의 어떤 취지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거고, 더군다나 검찰은 이제 보안수사권마저 지금 뺏길 수 있는 상황인데 이제 특검에는 문어발식 수사를 하고 기소도 하고 공소유지도 하고 이게 이게 맞느냐, 이게 이제 파견 검사들이 토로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수사는 열심히 하고 이제 토사구팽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 어, 민중기 특검에는 특검보 네 명 있거든요. 그런데 민중기 특검하고 특검보들이 한 집단이라고 한다면 나머지 파견 검사들 사십 명하고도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뭐 중요한 피의자를 소환 통보한다랄지 인치하는 과정에서 어, 파견 검사들이 뭐 소외돼 버린다랄지, 또 특검보들은 생색만 냈지 제 역할을 하지 않는다랄지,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검사들이 이제 반발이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부담이 될 거예요. 정권에 잘 보이기 위해서 특검에서 칼을 휘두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눈총을 받는 것도 어, 사실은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봅니다. 더군다나 특검 수사기간 연장하지 않기로 합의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수사기간 연장하고 더 센 특검이라 해가지고 수사 범위도 확대하고 검사도 더 파견하고, 그러면 파견 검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미칠 지경이죠. 돌아갈 데는 없고 일은 많이 시키고 잘못하면 특검에서 칼 휘둘렀다고 비판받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들 입장에서는 이제 검찰로 돌아가는 것이 맞다, 하루라도 빨리 그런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고, 결과적으로 이게 다른 내란 특검이랄지 아니면 채상병 특검에 파견된 검사들까지도 과연 동요를 하는 것인가. 뭐 동요한다는 얘기가 좀 나오죠. 특히 일부도 복귀하고 싶어 한다고. 근데 검찰 검사 인사는 어쨌든 간에 이제 폐지되기 전이잖아요. 법무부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가고 싶다고 해서 복귀하고 남고 싶다고 남고 그런 건 아니죠. 더군다나 법무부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정성호 법무장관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막 이 집단 반발하는 검사들 상대로 또 엄청나게 비판하고 있고, 또 조국 혁신당의 박은정은 뭐 뭐라고 얘기하더라. 뭐 아주 어? 그냥 뭐 극단적인 얘기까지 하면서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아이고, 나라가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겠어요. 보고 있으면 한숨만 쉬지는데, 그런다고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도 없고, 또 이걸 제재할 수 있는 국민들의 힘도 없고, 어, 언제까지 두고 봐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